안녕하세요 여러분, 방기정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그런 얘기 하고 싶었어요. 항상 보는 사람의 어떤 시각에 따라서 다르다고 하지 않습니까? 나는 물이 반밖에 안 남았어. 반밖에 없네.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, 어우, 물이 반씩이나 나에겐 아직 더 남아있고, 이순신 장군이 했던 말처럼 우리에겐 아직 12척의 배가 있다라는 것처럼, 요즘 이렇게 어려운 환경에서 여러분들에게 그런 어떤 힘이 되는 그런 시각이나 그 힘이 되는 말은 뭐가 있을까요? 저도 사실은 그 상황이 어렵다 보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또 저 또한 그런데 요즘은 또 그런 생각을 해요. 원래 그 혼자 있는 시간도 필요했고, 그리고 또 원래 이제 논문이라든가, 그리고 또 뭐 수업 준비라든가, 그리고 또 뭔가 새로운 어떤 그 연구 분야를 탐색을 하기 위해서는 정말로 개인적으로 혼자 있는 시간들이 많이 필요했거든요. 그래서 교수가 되고 나서 가장 1순위로 바랬던 것들이 제 개인 연구실이었고, 그리고 거기 있는 시간들이 너무 즐거웠던 기억이 있습니다. 요즘처럼 제일 처음에 이제 미국에 와서 연구를 하면서 같이 저랑 그 연구를 했던 교수님이 학교 안에 이제 연구실 그리고 단독 인터넷이 너무너무 잘 된다고 이렇게 초고속이라고 이렇게 저를 유혹을 해주셔서 <laughs> 갈까도 생각을 했었지만 오고 가고 뭐 운전하고 이런 시간도 그랬고요. 우선은 제 스스로 조금 마음을 추스릴 만한 그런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어서 이제 남편한테 부탁을 해서 방 한 켠에 제 연구실을 만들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웬만한 일들을 온라인으로 처리를 하고 웬만한 일들을 다 온라인으로 시작을 하고 끝을 맺다 보니까 사실 지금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, 언택트, 온택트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저한테는 특별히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아요. 나쁘게 생각하자면 한도 끝도 없고 배달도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사람들을 만나는 일들, 그리고 꼭 만나서 해야 되거나 해결을 해야 되는 일들도 있지만 많은 어떤 비즈니스 자체가 패러다임 자체가 이렇게 변하다 보니까 이거를 한탄을 하거나 너무 이렇게 이건 너무 불합리해, 너무 이건 힘든 것 같아 이런 것보다는 아 그래 어찌 생각하면 5년 뒤에도 벌써 이제 이렇게 점점점 변할 수 있는 상황이 있었다면 지금 이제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요즘 같은 경우에는 혼자 이렇게 개인 연구실도 필요했고 개인 혼자만의 시간도 필요했던 나에게는 이건 너무 적정한 건데 왜 내가 여기서 불평불만을 하고 있지? 라는 생각을 종종 하게 돼요. 그래서 오히려 더 즐기면서 그래, 나는 지금 이 상황을 최대한 즐겨보자. 그리고 최대한 이 상황을 활용을 해보자. 달라질 게 뭐가 있나. 할 수 있는 거는 하고 할 수 없는 거는 되도록이면 좋은 아이디어를 내서 좀 더 좋은 아이디어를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. 이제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더 좋은 어떤 생각들이 최선의 방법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. 남편한테도 원래 난 이렇게 살았는데 뭐 특별하게 달라질 게 없어서 특별하게 그렇게 불평불만이 없어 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랬지. 문득 거기까지 이제 생각을 못한 거예요. 저도 제 남편도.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렇더라고요. 여러분도 혹시 이렇게 힘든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게 그렇게까지 크게 분노할 일이고 크게 그렇게 달라질 일인가 라는 한번은 생각을 해보시면 조금 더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. 바뀌지 않을 거라면. 지금 제 생각에는 이렇게 국가적으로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바뀌지 않을 거라면 제가 맞춰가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어차피 맞춰갈 거라면 투덜투덜 하는 것보다는 지금 했던 일 중에서 내가 지금 이 상황하고 맞는 일이 무엇일까? 그리고 여기서 특별히 내가 이 상황에 대해서 나에게 또 적합한 부분이 있을 거라고 분명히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좀 더 긍정적으로 좋게 보고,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. 그런 부분들은 정말 많은 어떤 분들하고 같이 협업을 하고 또 도움을 좀 요청하고, 그리고 또 새로운 방법들을, 더 좋은 최선의 방법들을 함께 찾아가 보면 어떨까, 그런 생각을 오늘은 해봤어요. 힘들어도 사실은 혼자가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같이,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함께, 그리고 저보다 지금 더 많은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런 불평불만은 아니면 이런 어려움은 조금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너무 비관적으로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셔서 악플 달아주지 마시고요. 좀 더 좋은 방법을 찾아보자 라는 생각에서 같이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하고 싶었던 그런 하나의 이야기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예, 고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